백상예술대상 제육십일 회 서울을 뒤흔든 감동의 순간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서울 씨오이엑스에서 열린 백상예술대상 제육십일 회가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계를 뜨겁게 달궜다. 너에게 귀엽게가 사관왕을 차지하며 눈물을 흘렸고 Uprising은 영화 부문 삼관왕으로 역사를 썼다. 변우석과 김혜윤의 러브러너 커플이 팬들의 심장을 다시 뛰게 했다. 그런데 아이유와 박보검은 왜 눈물을 감췄을까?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장을 공개한다. 너에게 귀엽게, 사관왕의 기적. 서울의 밤은 너에게 귀엽게로 물들었다. 이 드라마는 최우수 드라마상, 최우수 조연상, Yeom Hye Ran, 최우수 조연상, Choi Dae Hoon, 그리고 각본상까지 네 개의 트로피를 거머쥐었다. 무대 위에서 Yeom Hye Ran은 이 상은 팀 전체의 노력이라며 눈물을 흘렸다. 팬들은 역시 제주도 감성이라며 환호했다. 하지만 대상을 놓친 순간 현장은 숙연해졌다. 모두가 너에게 귀엽게의 대상을 꿈꿨기 때문이다. 아이유와 박보검은 무대 뒤에서 조용히 서로를 위로했다. 두 사람은 연기상 후보에 올랐지만 트로피는 다른 이에게 돌아갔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아이유, 박보검, 다음엔 꼭 이라며 응원을 보냈다. 이들의 눈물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Uprising, 영화 부문 폭풍 석권. 영화 부문은 Uprising이 동무대였다. 최우수 각본상, 신철, 박찬욱, 최우수 신인배우상, Jung Sung Il, 그리고 별표 별표 최우수 기술상, 종영욱, 별표 별표까지 삼관왕. Jung Sung Il은 수상 소감에서 이 순간을 평생 잊지 않겠다 고 말했다. 그의 떨리는 목소리는 관객의 가슴을 울렸다. 박찬욱 감독은 무대 뒤에서 팀워크가 만든 기적이라며 미소를 지었다. Jeon Do Yeon은 리볼버로 최우수 여자배우상을 받았다. 그녀는 이 상은 내게 새로운 시작이라며 강렬한 에너지를 뿜었다. Jo Jung Suk은 파일럿으로 최우수 남자배우상을 차지하며 코미디로 상 받기 쉽지 않다 고 농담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변우석, 김혜윤, 러브러너의 기적 재현. 가장 큰 환호는 변우석과 김혜윤이 만들었다. 러블리 러너의 두 주인공은 인기상을 나란히 수상했다. 이천이십 년 현빈 손예진 커플 이후 오 년 만에 쾌거. 변우석은 팬들 덕분에 이 자리에 섰다 며 팬들에게 손키스를 날렸다. 김혜윤은 이 순간 영원히 기억할 것 이라며 눈물을 글썽였다. 팬들은 선재 커플 최고 라며 소셜미디어를 뒤덮었다. 시상식 후 두 사람은 무대 뒤에서 서로를 안아주며 기쁨을 나눴다. 이 장면은 팬들의 심장을 다시 뛰게 했다. 러블리 러너는 비록 작품상은 놓쳤지만 팬들의 사랑을 증명했다. 대상은 누구에게? 요리대전 위 반전. 모두가 너에게 귀엽게를 대상으로 점쳤지만 결과는 달랐다. 대상은 요리대전 위 김학민 감독에게 돌아갔다. 그는 이 상은 모든 셰프들의 땀과 열정이라며 감격했다. 현장은 박수로 가득 찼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드라마가 대상이어야 했다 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신인들의 눈부신 등장. 신인상은 새로운 별들의 탄생을 알렸다. 최영우는 옥시전으로 별표 별표 최우수 신인배우상, 드라마 별표 별표를 받았다. 그는 이 상이 내 연기의 시작이라며 각오를 다졌다. 채원빈은 다우트로 같은 상을 받으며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 고 다짐했다. 영화 부문에서는 Jung Sung Il이 Uprising으로 신인상을 거머쥐었다. 이들의 눈빛은 미래를 약속했다. 감동과 웃음의 무대. Kim Tae Ri는 Jeongnyeon, 스타 탄생으로 별표 별표 최우수 여자배우상, 드라마 별표 별표를 받았다. 그녀는 정년이를 연기하며 나를 찾았다 며 진심을 전했다. 주지훈은 트라우마 코드, 히어로즈 온 콜로 별표 별표 최우수 남자배우상, 드라마 별표 별표를 차지했다. 그의 수상 소감은 의료진에게 이 상을 바친다 로 시작해 모두를 뭉클하게 했다. 예능 부문에서는 신동엽과 이수지가 각각 최우수 예능인상을 받았다. 신동엽은 이제 좀 쉬고 싶다 며 농담으로 현장을 웃겼다. 이수지는 이 상, 내 코미디의 첫걸음이라며 밝게 웃었다. 팬들의 목소리, 에스엔에스를 뒤흔들다. 시상식 후 X와 인스타그램은 백상으로 뜨거웠다. 샵 백상예술대상은 실시간 트렌드 일 위에 올랐다. 팬들은 변우석 김혜윤 커플의 투샷을 공유하며 결혼해 라는 댓글을 쏟아냈다. 아이유와 박보검을 위로하는 글도 넘쳐났다. 한 팬은 아이유의 눈물, 내 심장이 아파 라고 썼다. 이천이십오 백상, 무엇을 남겼나? 백상예술대상 제육십일 회는 감동과 아쉬움, 그리고 새로운 희망을 남겼다. 너에게 귀엽게와 Uprising은 작품의 힘을 보여줬다. 변우석 김혜윤은 팬들의 사랑을 증명했다. 아이유 박보검의 눈물은 더 큰 미래를 약속했다. 서울 씨오이엑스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잊지 못할 밤을 만들었다. 감사 인사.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연예 뉴스와 감동 스토리를 만나고 싶다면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친구들과 이 영상을 공유하며 백상의 뜨거운 순간을 함께 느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